안녕하세요. <laughs> 드디어 계절학기가 끝났습니다. 어, 이제 계절학기가 끝나서 최대한 자주 올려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오늘은 이디야와 함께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디야에서 이번에 선물 세트가 다섯 종류가 나왔어요. 다섯 종류를 다 보내주셨는데 어, 제가 이제 영상 찍기 전에 다 일일이 까서 확인을 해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제 지인들한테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 각각의 뭐가 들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또 이게 좋잖아요, 요즘에 배달 서비스가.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제, 제 친구들이 부산에 많이 살잖아요. 어, 지윤이는 설 지나고 올라오기로 해가지고 지윤이한테는 직접 전해주는 걸로 하고, 어, 저희 릴리 언니한테는 이 중에서 괜찮은 걸로 하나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이렇게 다섯 가지 모두 하나씩 뜯어보면서 어, 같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세트는 올인원 세트입니다. 이 세트는 이디야에서 판매하는 음료 종류가 다 들어있어요. 이디야에서 제일 유명한 토피넛 라떼, 바닐라 라떼, 그리고 아메리카노 삼 종, 초콜릿칩 라떼, 카페 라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 작은 아메리카노 세트를 포함해서 각 세트는 열 스틱씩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는 커피 믹스 기프트 세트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색이에요. 이 안에는 스텐컵과 화이트 블렌드 커피 믹스, 모카 블렌드 커피 믹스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커피 믹스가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커피백 기프트 세트입니다. 딱 봐도 초록색인 게 뭔가 캠핑을 겨냥한 느낌이 나죠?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스텐컵이 두 가지가 동봉되어 있고 아주 쉽게 커피를 우려 마실 수 있는 커피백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보통 티백 우리듯이 커피백을 우려내주면 됩니다. 카페인에 약하신 분들을 위한 디카페인 커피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티 세트입니다. 이 세트는 주변에 커피 못 마시는 친구들한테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요. 패키지도 이 중에 가장 깔끔해서 선물하기에 제격인 것 같습니다. 각 요일마다 정해진 차 종류가 있고 녹차, 얼그레이, 캐모마일, 페퍼민트, 자스민 티 총 다섯 가지의 티 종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투명 유리컵도 함께 들어있어서 홈카페를 즐기고 선물용으로 제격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낵 세트입니다. 스낵 세트에는 음료를 마실 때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간식이 여섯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프레첼, 코코크런치, 바닐라 웨이퍼스, 크래미 치즈 그레인 쿠키, 크리미 초코 감자 쿠키, 꿀 오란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윷놀이 세트도 함께 들어있어요. 이디야 상징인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윷놀이 판과 윷, 말 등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 <laughs> 이 구성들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구성은 이 스낵 세트하고 그리고 음, 이 커피 믹스? 그 다음에 요 올인원 키트인 것 같아요. 선물하기에는 요 구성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요거, 요 티는 어, 친구한테 선물을 주려고요. 친구가 놀러 오기로 했거든요. <laughs> 이제 올해는 좀 친구가 열심히 살기를 <laughs> 바라는 마음에서 어, 친구한테 요 티 세트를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티는 잘 마시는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요 커피 올인원 세트는 제가 잘 보관해뒀다가 <laughs> 지윤이가 설 끝나고 서울에 이제 올라오면 그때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윤이가 요즘에 공부하느라고 되게 바쁘거든요. 그래서 지윤이한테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윤이 요즘에 시험 준비하느라고 되게 바빠서.
이 이디야 세트를 이용해서 제가 가장 즐겨 먹는 홈카페 메뉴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만들어 먹는 커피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번 기회를 빌어 한번 찍어봅니다. 저는 자타공인 아이스 바닐라 라떼 덕후이기 때문에 아이스 바닐라 라떼, 커피 믹스 라떼, 그리고 요즘 빠진 흑임자 라떼 레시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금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바닐라 라떼는 시럽을 선호하느냐 파우더를 선호하느냐에 따라서 입맛이 갈리는데요. 두 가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파우더 바닐라 라떼입니다. 이게 한 포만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사 먹는 맛이 안 나요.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해본 결과 바닐라 라떼 두 포, 아메리카노 한 포 딱 넣었을 때 사 먹는 맛이 납니다. 그렇다고 바닐라 라떼를 세 포 넣으면 너무 달아요. 바닐라 라떼 두 포에 아메리카노 한 포가 딱 적당합니다. 컵에 모두 붓고 약간의 뜨거운 물로 잘 녹여줍니다. 아바라니까 얼음을 가득 넣고 우유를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고 잘 저어주면 딱 사먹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가 됩니다. 두 번째는 시럽 바닐라 라떼입니다. 저는 집에서 만들어 먹을 때는 시럽을 선호하는데요. 이거를 만들려면 이제 시럽이 필요하겠죠? 이때는 아메리카노 두 포가 필요합니다. 두 포를 잔에 넣고 뜨거운 물 소량으로 잘 녹여줍니다. 똑같이 컵에 얼음을 가득 넣고 우유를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시고 시럽은 약 십오 밀리리터, 저는 두 번 반 펌프를 해줬고요. 그리고 녹여둔 에스프레소를 넣어주고 잘 저어서 먹으면 끝! 참 쉽죠? 세 번째는 믹스커피 라떼입니다. 이건 진짜 시험기간이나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당일 필요할 때, 그럴 때 제격인데요. 저도 시험기간에 자주 만들어 먹습니다. 이디야 모카 blended 커피 믹스 두 포를 뜯어서 컵에 넣고 뜨거운 물을 소량만 넣어서 잘 녹여줍니다. 그 위에 얼음을 가득 넣고 우유를 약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시면 진짜 환상적인 맛이 나요. 커피 우유보다 더 진한 맛이 납니다. 쉐이커로 흔들어주면 더 좋긴 한데 저는 쉐이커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먹어요. 진짜 피곤할 때 최고입니다. 짱짱.
마지막으로는 약간 복잡한 메뉴인데요. 흑임자 라떼입니다. 카페를 자유롭게 이용하지 못하는데 흑임자 라떼가 먹고 싶은 거예요. <laughs> 흑임자 우유만 있어도 되지만 생크림이 있으면 더 맛있습니다. 또 우선 똑같이 아메리카노 두 봉지를 잔에 넣고 소량의 뜨거운 물로 잘 녹여줍니다. 얼음이 들어있는 컵에 흑임자 우유를 넣고 작은 잔에 생크림을 붓고 약간 되직해질 때까지만 휘핑을 해줍니다. 흑임자 우유가 있는 잔에 생크림을 붓고 그 위에 에스프레소를 부어주면 끝! 설탕 넣어주고 휘핑하면 더 맛있는데 저는 귀찮아가지고.
여기 스낵을 준비해왔고 배민, 요기요 다 가능하대요. 인턴 그 어플로 주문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저도 지금 한번 보내보려고요. 배민을 들어가면 여기 메뉴에서 이디야 커피, 그러면 뭐 역삼중앙점 이렇게 해서 쭉 내리면 여기 옆에 스낵 설 선물 세트가 있어요. 그걸 누르시면 이렇게 쫙 나옵니다. 이게 아까 찾아보니까 부산에서도 주문, 부산에도 주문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언니한테 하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드니에서 언니 만난 게 작년에 한 일 중 가장 잘한 일이거든요. <laughs> 언니한테 이제 한, 한번 보내려고요. 제가 고마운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laughs> 인간관계가 워낙 좁아서 있는 사람들한테 잘하자. 그게 제 모토입니다. 그래서 음, 언니한테 지금 하나를 보낼게요. 언니가 최근에 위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커피를 안 마셔요. 보통 차를 많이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언니한테 이 에브리데이 티 세트를 선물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언니한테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가서 그런 인연을 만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언니가 받고 좋아하길 바라는. 오늘은 달달한, 달달한 게 필요해서 커피 믹스 그래서 먹으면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티 세트는 친구 오면 선물로 주는 걸로 하고 후딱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죄송해요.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짠.
짠. 오?
괜찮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완전 티세트다. 완전 괜찮다.
그치? 그니까 나도 그래서 저거 나머지는 다 커피여서 너 커피 안 먹잖아.
어.
그래서 너 티세트 이거 주면 좋지 않을까.
완전 짱이야.
그니까 너 얼그레이, 너 캐모마일 좋아하고 다.
어, 나 다 마셔. 나, 다, 나, 나 여기 있는 티 다 마셔.
그러니까 너 이거 다, 다 좋아하잖아.
어.
그러니까 너 녹차도 자주 마시고 그래서 아 이거 주면 좋겠다.
어.
그리고 이거 컵도 두 개니까 어, 이 어머님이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어, 컵도 들어있네? 어, 짱 좋다, 진짜. 응.
<laughs> 야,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거야?
참된 자본주의의 삶.
얼른 가.
응.
빠염. 잘 가. <laughs> 아니 그냥 그냥 오기엔 좀 그렇잖아.
되는 거죠?
그래도 또 예린이만 주면 은영이가 서운해할까봐 은영이가 <laughs> 은영이 것도 갖고 왔어.
나. 아니, 아니, 갑자기 집이 생겨버렸네.
그냥 그냥 어 그냥 그렇게 한다고 하는 거지.
짐이. 춤 추면 되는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제 그 정도면 됐어.
그런 거.